제가 우리 민족이 아메리카로 건너갔다고 얘기를 하면은 아메리카 인디언들을 조금 연구하신 분들은 잘 믿지 않으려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아메리카 인디언들의 종족수가 얼마나 많고 그 언어수가 얼마나 많은데 그들이 우리 민족이라고 하느냐, 이렇게 의문을 답니다. 그렇지만 아메리카 인디언 언어들을 연구했던 그 학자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언어가 서로 다르다고 봤는데 연구를 해보니 그 안에 굉장한 공통점이 있더라. 그래서 이들의 언어는 어느 시대인가는 하나의 공통 언어에서 나와서 분화 발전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바로 그 하나의 공통 언어, 즉 모태 언어가 바로 우리 민족의 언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언어 중에서도 우리 선조들이 만주와 아무르강의 이 지역에 굉장히 넓게 퍼져 살았는데 바로 저 지역에 살던 분들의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잘 알다시피 우리 민족은 고리족입니다. 고리족 선조들은 만주 일대에 오랫동안 살다가 기원전 3세기경에 부여를 건국했고 기원전 37년에 고구려를 건국했으며 그리고 다시 백제를 건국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단의 고리족들은 동해안을 타고 내려와서 경주에서 머물면서 신라를 건국하게 되고 그 밑으로 더 내려와서 가야, 즉 오늘날 김해 지역에 머물러 살게 됩니다. 말하자면 우리 민족 전체가 하나의 고리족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동 지역에 살던 일부 고리족들을 중국 문헌에서 맥족이라고 지칭을 했습니다. 이 고리족들은 만주 일대와 아무르강 일대 굉장히 넓은 지역에 시족별로 흩어져 살다 보니까 세월이 지나면서 그들 간에도 약간씩 언어가 방언적 차이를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분들이 오랜 기간에 걸쳐서 아메리카로 건너가서 만주보다도 더 넓은 아메리카 대륙에서 흩어져 살다 보니까 언어의 차이는 조금 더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차제에 1492년 신대륙이 발견되고 스페인 사람들이 들어오고 영국 사람들이 들어오고 네덜란드, 독일, 프랑스인들이 들어와서 그 아메리카 원주민들의 언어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언어가 더욱 분화 발전을 하고 더욱 섞여가지고 새로운 방언들이 나타나고 함으로써 오늘날 아메리카 전 대륙에 약 2,000개의 원주민 언어가 존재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 서양인들이 들어오기 전에는 그 아메리카 인디언들의 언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 증거로 멕시코의 경우에 멕시코를 정복한 스페인 장군이 에르난 코르테스인데, 에르난 코르테스가 남긴 기록에 보면은 멕시코의 전역이 아스텍 제국이 사용하던 언어를 사용하고 있었지만 방언적으로 구분을 해보면은 약 15개 정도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멕시코의 방언은 66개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스페인 사람들이 들어간 이후에 원주민들의 언어 체제를 완전히 뒤흔들어 놓음으로써 지난 500년 동안 원주민들의 언어가 방언적으로 수없이 분화 발전을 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제가 그동안 연구를 해본 결과 아메리카 전 지역에서 우리말의 흔적이 나오고 그들의 풍습 속에서 우리 민족의 증거가 뚜렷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아, 이것은 우리 민족이라고 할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강의를 진행하는 동안 저는 여러 가지 증거를 제시하고 여러 가지 설명을 또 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제시하는 증거와 설명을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이들이 우리 민족인지 아닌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